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연희와 14일 동안의 놀라운 변화 MC 이연희입니다. <laughs> 지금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방송 시작해볼까요? 잊지 못할 즐거운 화이트데이를 만드는 방법. 여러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 한 달 내내 먹어도 될 만큼의 사탕 받기. 둘, 분위기 좋은 곳에서 낭만적인 고백받기. 셋, 사진으로 남겨 오래도록 기억하기. 예쁜 사진 찍으려면 피부에 신경 많이 써야겠어요. 가까이 다가와도 자신 있는 피부. 14일 후 다가올 화이트데이를 위해 미리 준비해볼까요? 자, 오늘부터 연희와 피테라 에센스와 함께 14일을 보내는 거예요. 놀라운 피부 변화를 실시간으로 경험하게 될 텐데 기대되시죠?
이연희와 14일 동안의 놀라운 변화.
피테라 에센스는 흡수가 정말 빠르거든요. 그런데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화장솜으로 톡톡톡 이렇게 두들기듯 바르면 영양과 수분 흡수력이 더욱 좋아져요. 그리고 나면 얼굴에 곧바로 촉촉촉. 첫째 날, 화장솜에 피테라를 적셔 톡, 톡, 톡. 사용하자마자 촉, 촉, 촉. <clears throat> 이연희와 14일 동안의 놀라운 변화 첫 방송이 끝났습니다. 와! 처음이라 무지 떨렸어요. 다음번에는 재밌는 얘기를 들고 올게요. 안녕!